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삼일 화요일 레위기 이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레위기를 우리가 처음부터 묵상하신 분들의 경우는 조금 이제 같은 메시지가 자꾸 반복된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앞에서 제사 규정, 정결 규례 다루었지, 다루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것들을 해석할 때에 이 뒤에 나와 있는 이 규정들을 같이 보고 이게 무슨 의미일까 이것저것 비교해 보면서 이렇게 해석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반복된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 뒷부분에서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 또 앞부분에 있는 내용이 어떤 의미인지를 깨닫게 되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비슷한 내용들이 반복되고 있기는 합니다. 오늘 특히 본문, 오늘 본문이 이제 이십삼 장부터, 오늘 이십이 장 마지막 부분이잖아요. 이십삼 장부터 절기에 대한 규정이 주어지는데, 이렇게 다른 주제로 넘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이 주제, 가장 중요한 주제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딱 다시 짚고 넘어가는 경향이 레위기를 갖, 그 레위기가 그런 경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다 아는 이야기인 것 같은 느낌이 드실 수도 있어요. 이, 왜냐하면 이 율법의 대강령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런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예배 존중, 생명 존중, 이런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좀 그래서 식상하다 한 생각이 드실 수 있지만, 그러나 식상하면 안 되죠. 사실 우리 본, 우리 삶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육 절부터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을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제사라는 것이 그렇게 유쾌한 느낌이 들진 않죠. 이제 잡아서 피 흘리고 가죽 뜨고 각 뜨고 그런 거니까. 그런 것을 하는 이유는 사실 하나님께서 죄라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죄는, 죄의 값은 이제 삯은 사망이다. 생명이 아니면 그 죄를 씻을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하나의 강력한 계시이기도 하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제물로 바쳐지는 가축이라 하더라도 생명이기에 존중하라, 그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아니, 하나님이 죽여서 피 흘리라고 명령하셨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 것을 한다 하더라도 비록 그 생명으로 죄값을 치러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생명을 빼앗고 가죽을 벗기고 그 고기를 뭐 태우거나 또는 나누어 먹거나 하는 일들이 벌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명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배려는 해야만 했습니다. 특히 어린 양을 제물로 바치는 경우에 있을 때에 어미젖을 먹어보지도 못하고 제물로 바쳐져서는 안 되는 거죠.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라는 표현이 또 있죠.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란 말은 뭐냐면 이제 그 제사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주로 제물로 드리는 건 수컷이거든요. 물론 뭐 암컷으로 제물을 드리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그러나 어쨌든 주로 제물로 드리는 것은 이제 수컷 아닙니까? 근데 암소나 암양을 잡는 경우는 일반적 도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광야 시대에서는 무조건 고기, 가축의 고기를 먹기 위해서는 화, 화목제물로 드려야만 했죠. 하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나서는 일반적인 도살이 가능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런 상황에서 어쨌든 간에 일반적인 도살이라 하더라도 너희들이 고기를 먹기 위해서 도살한다 하더라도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잔인한 일이라는 거죠. 물론 가축이 사람이 뭐 그 젖과 고기, 가죽과 털을 얻기 위해서 길러가지고 언젠가는 뭐 잡아야죠. 뭐 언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또 제물로 바치기도 하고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생명입니다. 가축은 영혼이 있다거나 또 뭐 존귀하게 여겨, 여기거나 그렇게 대, 할 대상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생명에 대해서 최소한의 예의를 지켜라 하고 명령하십니다. 아, 영혼도 없고 그냥 가축일 뿐인데 뭘 예의를 지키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하나님은 무조건 생명은 예의를 지켜야 된다, 존중되어야 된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존중해야 되는 거예요. 이유 뭐, 이유 같은 걸 따지지 말고 생명은 무조건 존중하라. 그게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 다음 본문 보시면요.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되어 있죠. 이건 뭐냐면 칠 장에서 화목제 다룰 때 이미 다룬 내용이에요. 사실 이거 다룬 내용인데 감사제물이란 이제 화목제의 하나의 그 내용이죠. 감사제물일 수도 있고 서원제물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뭐 감사, 서원, 기쁨의 표현 등등으로 여러 가지 드려졌습니다. 또 화목제의 특성이 뭡니까? 이제 하나님을 예배한 동시에 이웃끼리 함께 식사를 나누는, 그러니까 예배이자 잔치죠. 그러나 그때에도 제물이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규례로 남아있죠. 물론 이게 서원을 위한 화목제의 경우는 예외라서 그 다음 날, 그러니까 어, 이제 먹고 그 이튿날까지 두고 그 삼 일에는 두어서는 안 됩니다. 하루 정도 유, 유, 그 유예가 가능한 것은 서원의 경우입니다. 이는 화목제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들이 함께 사귀고 즐거워하도록 하는 그 기능에 충실해야지, 그것을 통해서 양식을 비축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주어진 규례죠. 화목제 드린답시고 가져가서는 화목제 드리고, 그리고 사실 그 고기는 자기가 먹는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뭐 양 한 마리 잡아가지고 그걸 혼자 그 가족이 가족끼리 다 먹어, 그 하루에 다 먹어 치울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웃과 나누어야만 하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 예배를 온전히 드려라 이겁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린답시고 자기 먹을 고기 비축하는 행위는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예배로서 존중되어야 되죠. 그래서 생명, 생명은 존중되어야 되고 또한 예배도 존중되어야만 합니다. 이게, 이게 결론부 같은 것이 이제 제시되는데요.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런 표현을 통해서 하나의 그 방점을 딱 찍는 그런 느낌인데요. 뭐 너무나 익숙해지 너무나도 이제 익숙하게 느껴지는 레위기의 주제입니다. 사실은 거룩함. 예. 속됨이라는 것은 거룩함의 반대말이라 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중심지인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이끌어내시고 또 그 후손을 이집트로 들어가게 하셨다가 다시 거기서 이끌어내셔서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셨죠. 이것은 모두 그 세상 문명과는 다른 그 세상 문명에서부터 빠져나와서 하나님의 가치관, 하나님의 세계관을 가지고 이 세상을 다스리는 거룩한 백성이 되라 하는 그 메시지가 여기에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라고 선포하시는 이 메시지가 다시 한번 제시, 제시되고 있습니다.
자, 뭐 거룩함이란 뭐냐? 결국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예배 존중, 생명 존중, 이게 거룩함입니다. 뭐 되게 간단하죠? 간단한데, 예, 간단하지만은 않습니다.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고요. 뭐 외우기는 쉬운데 그러나 실천의 영역에서는 굉장히 큰 범위를 점유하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되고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삶의 원칙입니다. 오늘 하루 화요일인데요. 네, 월요일 지나고 화요일 지나고 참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 쉽지 않은 것도 예, 사실입니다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고 생명을 존중하고, 지금 제 이 그 묵상을 함께 하고 계신 분들은 뭐 아침을 시작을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계신 셈인데, 그 가운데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고 생명을 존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그런 삶을 최우선순위에 놓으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쁜 일들, 뭐 골치 아픈 일들, 마음 힘들게 하는 일들 당하시더라도 내가 왜 여기에 있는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내가 부름을 받았다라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사명처럼 이웃을 사랑하고 생명을 존중하며 이, 세, 이 세상을 다르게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